동해입니다. 지금 많이 피곤한가 봐요, 다들. 스태프들이 다 뻗었어요. 이번 DNA 활동이 굉장히 힘듭니다. 지금 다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. 전참시에 나온 원동서 많이 힘듭니다. 지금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. 아침 새벽부터 와서 다들 무엇보다 이제 기다리는 게 굉장히 힘든데 다들 기다리시느라 지쳤습니다. 야, 오케이. 일로 와봐.
유튜브?
응.
하루? 하루. 여기 딱 입구에 보면 내 사진 있다.
진짜로?
특이 형이랑. 여기.
안녕하세요.
여기 여기. 네, 안녕하세요.
뭐야? 너 여기 너가 왜 있어?
나야. 나야 나. 이거 내가 뭐 그때 방송 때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. 안녕하세요. 잠깐만. 이게 진짜 맛있어. 이게 바바리안도 맛있고 딸기도 맛있어.
아, 이거 혹시 맛있겠다.
이렇게 세 개. 이렇게 세 개가 진짜 맛있어.
사진 한 장만 찍어주실 수 있어요?
네, 다 같이 찍죠?
저희 한 번에 다 같이 찍으시죠.
이쪽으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완전히 팬이에요.
아,
빨리 와.
괜찮으세요?
잠깐만.
하나, 둘, 셋. 아, 네.
감사합니다.
아, 너무 맛있다고 여기 왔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제가 지난번에 이거 놀라운 토요일 찍을 때 그때 먹고,
네, 맞아요.
오.
예, 너무 맛있어가지고.
일부러 몇 번 돌려서 유료로 해서 돌려서 보고 그랬거든요.
아, 정말요?
네.
나 명동 핫도그 하나 먹어야겠다.
자주 오려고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여기 놀라운 토요일 나왔네.
네, 다 붙여놨어요. 그쪽마다.
와.
저 생크림 더 없어요?
생크림이요?
생크림 맛있겠다.
이게 바바리안 맛있, 아, 셋 다 맛있어.
아니 딸기잼도 맛있겠는데?
그냥 아예 하나씩 사봐봐, 너 그냥 사가서.
몇 개씩 사자.
우리 또 하나씩 그냥 다 사자.
나 더 사서 나도 집에 가져갈래.
네. 어.
어머니 드려야겠다.
생크림이 다 나가요.
생크림 다 나갔대.
다 나갔어요? 이게 다예요?
여의도 찹쌀 4개만.
너는 너 안 사?
저도 이따 고를게요. 이거 4개요?
4개. 어머니 좋아하실 것 같아. 이것도 하나만 더 사.
이것도 하나 더.
어. <gasps> 와, 악마의 초콜릿 하나 사자.
네.
금방 다 나가네. 와.
기현 씨도 하나 고르세요.
네. 우리 연습실 어디지?
네?
연습실 어디지?
저희 회사요, 한섬.
한섬?
네, 한섬.
네. 오케이. 이것도 맛있겠다. 아, 진짜 이게 쉽지 않아.
그 계속 막 머릿속에 맴돌잖아. 아, 여기서 나 이렇게 할 것 같아. 아, 여기서 이렇게 할 것 같아.
아, 쉽지 않아 진짜.
아, 이거 어떡하냐. 차라리 방송을 아예 많이 하면 아쉬움이 또 없어. 뭐 여기서 못해도 저기서 또 뭐가 있으니까.
아.
근데 이렇게 하나 나오는 건데 만약 하나에서 그걸 좀 아쉽다. 그러면 진짜
여기 어디야? 연남동인가 보네. 도넛을 먹겠습니다. 도착을 했다고?
저희 이제 도착했다고 이렇게 해야지 빨리 올라오잖아요.
역시. 이거 안 보이는 척 하는 거지. 너 어디야 지금? 나 이거 왔는데 왜 없어? 이런 느낌이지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그것도 애들이 알잖아, 너 그렇게 하는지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네.
어나더 클라스. 오늘 은혁이랑 다 봤어. 은혁이랑
샵에서요.
오늘 특이 형도 스케줄 있고 맞지?
네. 특이 형, 예성이 형도 있고.
예성이 형도 있고 나 있고 신동이 형 있고 은혁이 있고 다른 멤버들은 없나?
네. 한 분 더 있는데? 특이 형, 예성이 형.
여기? 규현이?
네. 특이 형, 은혁이 형, 동해 형, 신동이 형, 예성이 형. 끝이네요. 다섯 분.
자고 싶다. 어우, 잠 안 오는 것만큼 그렇게 힘든 것도 없는 것 같아 진짜.
맞아요.
그 생각을 계속 하게 돼.
생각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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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를 무니까 이 생각이 계속해서. 친구가 아픈 게 신동이 어디 있어 근데?
대기실.
어나더 클라스.
신동댕동.
전참시에 나온 형.
머리 만지다 댄스.
요즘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. 그러네. 진짜 이게 꾸준히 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.
맞아. 누가 해주지 않으면 힘들어. 우리가 그것만 하면 모를까.
그치.
하는 게 워낙 많으니까.
어나더 클라스 오랜만에 촬영을 왔습니다.